제법 날씨가 쌀쌀해졌다. 왠지 생선구이가 땡기는걸.
여기 생선구이 잘한대.
생선구이 정식으로 주문했다. 오, 노릇노릇 구워진 것이 맛있어 보인다. 이 먹음직스러운 생선구이를 볼 때면 가끔씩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. 꽤 긴 세월이 흘렀건만. 오래전 내게도 좋아하던 여자가 있었다. 식성이 나와 아주 비슷했던 그녀. 우린 만나면 가성비 좋은 백반집이나 분식집을 주로 갔는데 주머니 사정이 가벼웠던 탓도 있지만 둘 다 그런 음식들을 좋아했다. 특히 그녀는 생선구이를 유난히 좋아했다. 그래서 난 좋아하던 생선구이가 더욱 좋아졌지. 빠르거나 늦거나 차이일 뿐 이별의 시간은 필연적으로 오기 마련이다. 그녀와 헤어졌을 때 나는 스스로 생각해도 이상할 정도로 담담했다. 마치 별일도 아닌 것처럼. 그런데 한 달 정도 지났을까? 길을 가다 우연히 생선구이 냄새를 맡게 되었는데 그 순간 노릇노릇 구워진 저 생선구이를 이제 다시는 그녀와 함께 먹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갑자기 너무나도 슬픈 기분이 되었던 것이다.
무슨 생각해?
어?
생선구이 다 식겠다.
그래. 어서 먹자.